우주 최강 소녀시대 리더가 이렇게 집에만 있으면 허약해져서 안 돼요! 라고 써있네요. 그래서 채널 소녀시대에서 준비한 솔루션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을 따라하면 태연이도 건강미인 태연! You can do it! 어.
따라해야 되나요?
보여주세요.
아, 따라해요, 태연 씨.
일어나시죠. 아,
아, 이게 뭐야?
One, 아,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아유, 춘리 씨 아니세요? 맞죠?
One, 둘, 일어나세요.
아, 이거 웃기다. 따라하세요, 빨리.
웃기다. 입 모양도 똑같이 해야 돼요.
To right, here to left, here to right.
이런 거 티비에 연결해서 할 수 있지 않아요?
자, 이거. 자, 이거.
저 현이 따라해주세요, 현이 제대로. 아. 난 할 수 있어! 태연이 할 수 있어!
태연 씨, 태연 씨를 위해서 준비한 걸 그대로 해주세요.
전화 너 할 수 있어!
이게 뭔, 뭐?
현니, 현니예요, 현니.
재밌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박수. 네.